나한테 빌려줬던 책이랑 같은 책이다. 그것보다 책의 페이지를 보아 읽은 지 얼마 안 된 것 같다. 아, 젠장.
변태세기.
브금이 바뀌었다. 내가 자기를 보고 있다는 걸 눈치챈 것 같다. 유리는 나를 힐끗 보더니 우리의 눈동자는 잠깐 몇 초 동안 마주쳤다. 음. 그러나 그건 책 속으로 유리의 얼굴을 더 파묻히게 할 뿐이었다.
세스바라시.
미, 미안. 미안해, 내가. 그냥 잠시 넋 놓고 있었어. 너의 얼굴이 너무 예뻐서 말이야. 뭔가 유리의 기분을 언짢게 만든 것 같은데. 아, 괜찮아요. 눈치 못한 건 제 잘못이니까요. 무슨 일이신가요? 그거 나한테 빌려줬던 책이네, 그지? 네. 몇 군데를 다시 읽고 싶어져서. 다른 이유는 아니에요. 그냥 궁금해서 그런데 왜 같은 책을 두 권이나 갖고 있는 거야? 아, 어제 잠시 서점에 들렀다가, 아, 그게 아니라, 그게 어쩌다 보니 두 권을 사게 됐어요. 아, 그래? 어, 살 수 있지. 분명 유리가 나한테 말하지 않은 게 있겠지만 신경 쓰지 않기로 했다. 조만간 꼭 읽기 시작할게. 좋아요. 다시 한번 읽기 시작하면 계속 읽게 될 거예요. 스토리가 굉장히 매력적이거든요. 그래? 뭐에 관한 스토리인데? 그게. 응. 잠깐만. 누구 왔어. 유리는 책을 덮고 저,
종수는 무슨 취향이야?
저 얘가 좋아요. 책은 제목에 마르코프의 초상화.
담배 피지 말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지금 방, 방 룸메 와가지고 룸메 와서 인사 한번 인사했지.
로리코.
음. 책은 마르코프의 초상화. 앞표지에는 불길하게 보이는 커다란 눈이 인쇄되어 있었다. 좋아. 제가 실수 없이 잘 설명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기본적으로 이 이야기는 오랫동안 행방불명된 여동생을 찾는 여학생에 대한 이야기예요.
야. 오케이.
그때부터 그녀의 삶이 이상해지기 시작했어요. 미안해. 미안해. 별로 읽고 싶지 않아. 우후후. 유리는 수줍게 웃었다. 안 좋아해, 그런 거. 어. 이런 걸 좋아하게 될 수도 있으니까 뭐. 그랬으면 좋겠네요. 그래, 유리가 이런 장르를 좋아한다는 걸 잊고 있었다. 유리는 외견상으로 수줍음을 많고 겁이 많아 보이지만 속은 그렇지 않다는 걸. 뭐 그런 스토리라고.
아, 야, 씨. 담배 피러 가고 싶다. 끔찍한 일은 꼭 누군가 악을 자청해서 일어난 게 아니라 그들이 가진 욕망이나 믿고 있는 철학 때문에 일어나는 거예요. 그런데 갑자기 본인이 주인공과 관계가 있다고 생각이 들 때 그들이 일방적인 도덕관념이 악당의 계획을 방해하도록 내버려두는 착한 사람들로 밝혀지죠. 저, 저 지금 또 횡설수설하면서 또 이러다니. 죄송해요. 아니야, 사과하지 않아도 돼. 흥미를 잃었다든가 하는 건 아니니까. 그런가요? 아, 야, 아, 그래도 한 가지 알아줬으면 해요. 아, 이쁘긴 한데 귀찮. 너무 길다. 전 책에 관한 이야기를 할 때면 다른 사람이랑 얘기하고 있다는 걸 금방 잊어버리는 버릇이 있어서 제가 만약 이상한 소리를 했다면 사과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너무 말을 많이 한다 싶으면 말씀해주세요. 말 많이 해도 좋아요. 어. 내 생각엔 별로 걱정할 필요 없을 것 같아. 그걸 다르게 이야기하면 그만큼 독서에 열정이 있다는 얘기니까 난 그걸 들어주는 거고. 결국 여기는 문예부니까. 아, 그건 맞는 말이네요. 그럼 그냥 내가 읽어보면 되는 거잖아? 그러실 필요까지는 없어요. 음, 무슨 말이야? 책 좀 잠시만. 아, 난 가방 안에 들어있던 책을 꺼내 들었다. 아, 아, 옆구리 간지러워. 좋아, 여기 앉아도 되는 거지. 나는 유리 옆자리에 앉았다. 아, 네. 괜찮아? 조금 불편해 보이는데? 그게 죄송해요. 불편한 게 아니라 단지 누군가와 책을 같이 읽는다는 게 익숙치가 않아서요. 그래. 내가 방해가 된 거나 그러면 얘기해줘. 네. 유린 지금 책 대신에 다른 걸? 뭘? 너 진짜 사과 아닌구나. 뭐, 뭐 보고 안, 뭐 보고 있었니? 이러면 이러면 되겠지? 나는 내 책상 유리의 책상 옆에 붙였다. 아, 된 것 같네요. 유리는 소심하게 자기 책을 덮었다. 나는 몸을 살짝 기울일 때마다 유리의 어깨가 닿는 걸 느낄 수 있었다. 내 왼쪽 팔이 방해되는 것 같아서 나는 내 오른쪽으로 책을 폈다. 아, 페이지 넘기는 게 좀 불편한데? 이러면 야, 너 빨리 읽는구나. 너도 속독이 되네. 나 쳐다본다. 어, 알았어. 넘겨. 어, 웃는다. 조금 오래 걸리셔도 기다릴게요. 아, 이게 아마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이겠죠. 저도 기다려주셨으면 음, 고마워. 우리는 계속 읽어나왔다. 유리는 내가 다음 페이지로 넘겨도 되겠냐는 말을 더는 하지 않았다. 그 대신 난 유리가 나보다 먼저 읽었다고 가정하고 페이지를 넘겼다. 우리는 침묵 속에 첫 장을 다 읽었다. 페이지 한 장 한 장 넘기는 게 친근한 대화같이 느껴진다. 난 엄지로 부드럽게 페이지를 넘겼다.
저기 유리, 담배 좀 피고 와도 되지 않아? 조금 바보같이 들릴 수 있겠지만 나한테 니코틴이 좀 필요한 것 같아. 이 주인공이 너랑 좀 닮은 것 같아. 그런가요? 어떤데요? 어떻게 보면 되게 둔한 것 같지만 말하거나 행동할 때 결과를 꼭 생각하고 뭔가 잘못되지는 않을까 걱정도 하고 내가 너의 머릿속을 보거나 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왜인지 내가 떠올라. 그렇군요. 유리는 잠깐의 침묵 후에 입을 열었다. 하지만 종수씨, 이 주인공과 공통점을 갖는다는 건 굉장히 끔찍한 거예요. 어? 자, 잠깐, 나쁜 뜻으로 얘기하려는 건 아니었어. 미안, 내가 그 정도로 자의식이 강할 줄은 몰랐어. 귀엽다는 말을 하고 싶었다는 건데. 아, 좋아 얘들아. 그래, 모니카 잘 왔어. 잘 끊었어. 슬슬 서로의 시를 나눠볼 시간인 것 같네. 얼마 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아서. 괜찮지 유리? 어디 안 좋아 보이는데? 내가 뭔가 잘못했다면 미안. 아, 아니에요. 어, 괜찮아요. 유리는 책에서 손을 떼었다. 좋아, 오늘 밤에 좀 더 읽어올게. 아니면 너랑 있을 때만 읽을까? 어, 어느 쪽이 나은지 잘 모르겠네요. 음, 조금 읽어올게. 조금이나마 이해하고 나서 같이 읽는 게 더 재밌지 않을까? 좋네요. 그럼 다음에 오실 때까지 두 장 정도 읽어오셔야 돼요. 두 장? 꼴랑 두 장? 알았다. 어. 난 읽은 거지 표시두고 책을 가방 안에 집어넣었다. 근데 실수 오는 거 있지 않았겠지? 그럼. 맘 편히 놀던 시간이 끝이 나버렸다. 내가 이런 부끄러운 짓을 정말 하기로 했다니. 한 번도 안 해봤던 짓이야. 영감도 안 떠오르는데. 그럼 모두가 준비된 것 같으니까 내가 먼저 누구랑 시를 나눠볼지 선택해보는 게 어때? 기대된다. 사유리가 모니카와 그 주저없이 각자의 시를 꺼낸다. 사유리는 스프링 노트에서 방금만 길어. 음. 유리가 내 시를 읽어나자 눈빛이 바뀌는 게 보인다. 우수하네요. 칭찬받았다. 음. 가와이. 저, 으, 분명 날 싫어할 거야. 저, 혹시나 하는 말이지만 너 아무것도 잘못한 게 없는데? 어? 그게, 그런가요? <laughs> 제가 왜 이렇게 긴장하는 걸까요? 아하하하. 유리가 심호흡을 한다. 그럼, 혹시 글은 얼마나 써보셨어요? 비유나 묘사를 볼 때 시는 꽤 오랫동안 쓰신 것 같은데? 정말? 내게서 그런 말을 듣다니 그거 엄청난 칭찬인걸? 사실 그게 처음이야. 유리가 멍한 표정으로 날 바라보더니 다시 한번 시를 본다. 저도 알아요. 제 말은 그게 변명거리를 찾지 못한다는 게 말을 잇지 못한다. 꼼꼼히 살펴보듯 손으로 시를 따라 읽는다. 그래. 맞아요. 이 부분을 볼 때 처음 쓴 거라고 생각했어요. 글쓰기를 처음 시작한 사람들이 하기 쉬운 버릇 같은 게 있어요. 저도 그 과정을 겪었기에 잘, 잘 알고요. 제 생각엔 그중 가장 알기 쉬운 건 문체를 너무 심사숙고해서 고른다는 점이죠. 아, 더.
덥다 이제. 다른 말로는 주제에 맞지 않게 문체를 고르고 둘 다 포기하지 못하는 경향이 있다는 거죠. 결국엔 문체와 주제 둘 다 본래 가지고 있는 성질보다 약해지고 말아요. 한번 말을 하기 시작하자 하는 행동이 백팔십 도 바뀌었다. 말을 더, 더 이상 더듬지 않고 정말 전문가처럼 얘기를 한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누가 뭐라 할 건 아니지만요. 네, 알겠습니다. 너무 기네요, 씨발. 어... 에? 다 읽으셨죠? 손글씨 많이 나. 어, 잘 썼는데? 어, 읽는데 오래 걸리셔서. 아, 그런 거면 그런, 그리는데 익숙하죠. 그리고 손글씨 예쁜데 왜? 예, 그거 다행이네요. 그리고 나 이십 맘에 들어. 짧긴 해도 되게 묘사적이고 말이야. 너무 짧지 않나요? 평소엔 이것보다 더 길게 쓰거든요. 전혀. 마, 마음에 드신다니 기쁘네요. 솔직히 말해서 시 나눠보는 거는 처음이라 조금 가볍게 써봤어요. 이해하기 쉬울 만한 그런 거요. 유령 같은 거 좋아하니? 이쪽 종수 그 시 유령이랑은 전혀 상관없어요. 진짜? 완전히 헛다리 짚은 모양이네. 아, 그래? 님들은 되돌아가기 누르셔서 한번 생각해보세요. 어, 볼 수 있겠죠. 당장은 이 주만 해도 주제가 유령으로 빗대어 쓰인 거거든요. 본인이 가장 편한 곳에 남고 과거를 그냥 보내주지 못하고 결국엔 아무것도 가지지 못하고 떠나게 되는. 그렇게 말하니까 더 무게가 있네. 난 그런 생각 전혀 못 해봤어. 정말 대단한데? 에?
종하 물결표 사인 물결표 사인.
별, 별거 아닌걸요? 어, 어서와. 종수 씨의 시도도 대단했으니까요. 에이, 나야 내게 한두 가지 정도로 얻어가는걸? 그렇게 생각하세요?
갓겜의 향이 난다.
응, 물론이지. 아, 있죠. 시를 나누는 거 처음엔 되게 긴장했었는데 해보니까 재밌네요. 종수 씨를 위해서 최선을 다할 테니까요. 아, 응, 나도. 오케이. 다음 누구 보여주냐? 역시 모니카지. 종수, 좋은 시간 보내고 있겠니? 아, 응. 독, 좋아 듣기 좋네. 그나저나 넌 아직 신입이니까.
느아아.
어, 새로운 활동이나 어떻게 하면 좋겠다 등등 동아리에 관해 제안할 만한 게 있다면 언제든지 말해줘. 두려워하지 말고 알았지? 응, 기억해둘게.
왠지 모르게 기분이가 좋다.
왜 기분 왜 좋아? 당연히 더럽지. 익숙해질 때까지는 가만히 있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은데. 어쨌거나 나랑 시 나눠볼까? 조금 부끄럽긴 하지만 그래야겠지. 아하하하. <laughs> 걱정하지 마, 종수. 다들 오늘은 조금씩 부끄러울 거니까. 이런 벽들은 시간이 지나면 조금씩 허물어질 거야. 응, 그럴 것 같네. 난 모니카에게 내 시를 건네줬다. 응. 좋은데 종수.
되게 은유적이라고? 어, 내가 널 너무 과소평가했나 봐. 그럼 모든 사람이 기대 안 하는 게 만든 게 내가 가장 잘하는 일이야. 그렇게 하면 조금만 노력해도 사람들에게 칭찬을 들을 수 있어.
왜 이렇게 렉 걸리지?
렉 걸린다고요? 렉이 걸려?
렉이 거렬.
진짜 렉 걸려? 어, 렉 안 걸리는 것 같은데?
좀 렉이 있음.
잠깐만, 그러면은 내가 다른 걸 좀 꺼볼게. 롤도 끄고
왜 이러지?
디코는 기다리고. 잠깐만, 내가 좀 더 못 꺼줄게요. 음, 좀 이제 껐어. 하, 그건 좀 불공평한걸? 뭐 잘 된 건 알겠지만 유리가 이런 걸 좋아하는 거 알지? 막 이미지화되고 상징성으로 가득한 글. 한마디로 비유가 존나게 많고 읽기 존나게 힘들고 가독성 존나게 떨어지는 글을 유리는 좋아한다는 얘기죠. 음. 물론 예비를, 그러니까 비유를 쓰는 것도 좋긴 한데 존나 많이 쓰면은 읽기가 싫어져요.
오잉.
어. 행복과 슬픔을 묘사하기 위해 간단하고 직접적인 단어를 쓰는 사열이랑은 다르게 유리는 독자들이 자, 직접 자신만의 의미로 오야 해석하도록 하는 걸 좋아해요. 오, 우클릭하면 이게 사라지는구나. 그걸 효과적으로 쓰는 건 굉장히 어려워. 감정만으로 뭔가 느끼게 한다든가 차근차근 읽어봐야 이해가 되게 한다든가 수년의 연습이 필요해. 유리는 벌써 하고 있지만 말이야. 그러고 보니 딱히 물어본 적은 없지만 그렇다면 난 그 발끝에도 못 미치겠네.
렉이 좀 있네. 버퍼링인가?
렉이 있다고? 아니 근데 근데 내가 내가 보는 거 클 거 나오는 거는 렉이 없어요. 음. 에이, 그런 말 하지 마. 넌 내 걸 해결하면 되는 거잖아. 계속 탐구하고 새로운 걸 시도하면서 배우는 거야. 난 여러 가지를 시도해보려고 해. 아직 확실한 걸 찾으려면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 그것도 괜찮아. 내가 새로운 걸 시도하는 것도 보고 싶은 걸. 그게 너한테 맞는 스타일의 최고의 방법이야. 다들 자신의 스타일에 너무 편향되어 있을 수도 있지만, 하지만 너에게 가장 맞는 걸 찾도록 내가 항상 도와줄게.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스타일대로 쓰지 말고 너만의 스타일을 찾아봐. 누군가에게 인상을 심어주거나 할 필요는 없으니까. 아하하하. 어쨌든 대신 읽어볼래?
으앙.
어. 버퍼가 너무 심하시면은 잠깐만 내가 채팅창 한번 삭제해줄게요. 그러면은 어
이거 무슨 게임인가요?
도키도키 두근두근 문화클럽이라는 미연시입니다.
백이십삼.
네, 미연시예요. 미연시 맞아요. 잘 쓰는 건 아니라는 사람치고 꽤나 자신감 있어 보이는데 음 그건 내가 자신감 있도록 보여야 하기 때문이야. 그렇다고 해서 내가 항상 그렇다고 느끼는 건 아니야. 알겠어. 어, 음, 남자 하나와 여자 넷. 그렇게 생각하십시오, 그냥. 뭐 그럼 읽어볼까?
어떤 거 같아? 응, 이건 자유시대 맞나? 미안, 나는 피드백을 주기엔 아직 초보자라. 그거 괜찮아. 요즘 그런 시가 되게 유행이거든. 단어와 줄 사이에 간격을 줘서 원하는 부분 강조하는 거 말이야. 또 낭송하면 그 효과는 배가 돼. 이건 무슨 영감을 받아 쓴 거야? 아, 음, 뭐라고 해야 될지 잘 모르겠네. 요즘 뭔가 깨달은 게 있거든. 그래서 내 시도 그런 영향을 좀 받았어. 깨달은 게 있다고? 응, 뭐라고 말할지 잘 모르겠네. 조금 복잡한 문제라 아직 얘기할지 모르겠어. 꽤나 강렬한 경험이었거든. 다들 더 친해지고 나면 말할까 싶어. 어쨌든 오늘의 모니카 장문 팁. 가끔 시를 쓰거나 이야기를 만들 때 어느 구간에서 막힐 때가 있을 거야. 너무 완벽하게 쓰려고 한다면 진짜로 보이기 힘들어. 그냥 쓰는 대로 쓰고 나중에 정리해봐. 네, 네, 알겠습니다. 음, 조언 감사합니다. 사유리. 그래도 소꿉친구니까. 오, 괜찮다. 어, 잘 쓴 것 같지 않은데? 에이, 그것도 그렇네. 그래서 내가 감명받은 거야. 솔직히 말하면 내가 진지하게 하지 않거나 아니면 아예 안 쓸까 봐 걱정했어. 난 내가 시를 썼다는 게 너무 기뻐. 아, 내가 정말 동아리의 일원이라는 생각이 들어. 당장 너와 같은 교실에서 같은 부 활동을 하고 있는데. 아, 트름 나와. 뭐, 음, 그렇지. 아직은 익숙치 않지만 약속은 약속이니까. 그치? 내가 전에 말했듯이 종수. 너 마음 깊은 곳에는 하나도 이기적이지 않은 거 알아? 다른 사람들과 새로운 걸 시도해보는 거라든가 그런 건 진짜 마음 착한 사람들만 하는 거, 할 수 있는 거야. 고마워, 사유리. 사유리는 내 꿍꿍이를 조금이라도 눈치챌 수 있을까 싶다. 뭐 그래도 내가 문예부에 들어온 이유 중 하나가 사유리라는 걸 부정할 수는 없다. 얘가 날 꼬셨으니까. 이게 사유리한테 얼마나 큰 의미인지 생각한다면 응, 정말 즐거운 시간만 보내고 가게 해줄 테니까 알겠지? 그게 너에게 보답하는 길이니까. 그래, 그럼 기대할게. 예, 이제 내가 내 시를 읽을 차례지, 그치? 걱정 마, 나도 글쓰기는 못하거든. 에헤. 뭐 곧 알게 되겠지. 사유리, 그냥 물어보는 건데 너 설마 오늘 아침에 이거 쓴 거야? 아니야. <laughs> 아, 아주 약간만 썼어. 아주 약간이라는 것도 뭐가 잘못된 거 아니냐? 어젯밤에 하는 걸 까먹어서. 기억, 기억. 뭐 덕분에 내 자신이 좀 괜찮은 사람이란 걸 느꼈어. 응, 뭐 어땠어?
왜 이렇게 귀엽냐 이건? 아까 아까 좀 귀여웠다. 그래도 열심히 썼단 말이야. 아, 응. 나쁜 시라는 뜻은 아니었어. 좋은 시인데 뭐라고 말해야 되지? 꼭 너처럼 들리네. 진짜? 현실에서 이런 여자 없어요. 네. 계란이랑 토스트를 만들어 먹었어. 학교에 늦는데도 아침을 거르는 건 좋지 않은. 아침을 못 먹으면 짜증나고. 뭐 거기에 태클 걸 필요는 없겠지. 어쨌거나 보여줘서 고마워. 모니카는 최고야. 아, 응. 다음엔 까먹지 않을 거야. 그리고 최고의 시를 쓰겠어. 나츠키는 아니 인연이? <laughs> 좀 열심히 하고 있잖아. 종수 진지하게 임하지 않을 거면 그냥 집에 가. 뭐 뭐? 너무한 거 아니야? 뭐 그 정도로 노력을 안 해놓고 내가 그냥 넘어갈 거라고 생각한 거야? 내가 멍청이로 보여? 나는 작가가 아니야. 별로일 수도 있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노력했다고. 다들 처음부터 잘하는 건 아니잖아. 만약 내가 처음 쓴 시가 내가 보기에 아직도 자랑스럽다면 꼭 한번 읽게 해줘. 생각만 해도 고통스럽지? 그래. 뭐 미안해. 나아지겠지. 고칠 점이 뭐라고 말해주고 싶지만 그냥 계속 하다 보면 나아질 거야. 알았어. 뭐 각자가 잘해야 하는 거니까. 어쨌든 내 시를 보여줄 차례네. 어차피 너라면 멍청하다고 생각하겠지만. 근데 그게 다야. 뭐 안 좋아할 거라 했지. 괜찮은데 왜? 뭐? 그냥 솔직히 말해. 솔직하게 말한 거야. 왜 내가 안 좋아할 거라고 확신하는 거야? 음, 왜냐하면 고등학교에 있는 사람들은 다 글을 복잡하게 써야 한다고 생각하니까. 어, 마우스 무거워. 추, 추 빼. 다들 내 글은 별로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않더라고. 그럼 자기 감정을 표현할 수 있는 시를 쓰는 의미가 없지 않아? 글 쓰는 스타일이 다르고 전, 전하는 의미가 약해지는 것도 아니고 스페이스바도 되네. 맞아, 내 말이. 클릭할 필요 없었네. 이거 괜히 단추 수명 나- 날렸네. 아, 근데 이거 선택할 때 마우스 필요하긴 하다. 읽기는 쉬운데 의미 깊은 시간 안 좋아. 이, 이 시처럼 말이야. 주변 사람들이 다 잘하는 게 하나였으면 아, 이걸 주제로 이 시를 쓰겠어. 응, 이해. 어, 클릭할게 그냥. 그리고 간단 명료하게 쓰는 글의 좋은 점은 단어 선택으로 많은 의미를 부여할 수 있다는 거야. 이 시의 끝음절을 볼 때마다 다 똑같은데 마지막 줄을 아유, 아이고 실수로 눌렀어. 그게 마지막 줄에 감정을 끌어올리는데 도움을 주거든. 그랬군. 프로라면 이 정도는 해야지. 가장 어린 사람한테서 이런 시가 나올 줄 몰랐지? 너 가장 어리냐? 예상 못했다는 듯 놀리기로 했다. 어차피 다 같은 학년이라 나이 차는 몇 달 안 날 텐데 그렇게 생각한다면야 부족한데 안 주기 좋겠지. 음, 아, 늦게 태어났다고?
음. 하긴 여기는 문예부니까 나는 한숨을 쉬었다. 결국은 내가 자초한 일이니까. 교실 맞은편에 사유리와 모니카가 웃으며 얘기하고 있었다. 내 눈은 유리와 마주치기만 멈췄다. 나츠키는 답답해하며 눈썹을 찌푸리고 유리는 슬프게 미소를 짓는다. 단어 선택이 왜 이래? 에? 어, 방금 무슨 말 하셨나요? 아, 아, 아무것도 아니야. <laughs> 나츠키가 질려다는데 한 손으로 시를 책상에 내려놓는다. 멋지네. 아, 감사합니다. 나츠키 씨 건 귀엽네요. 귀여워? 혹시 상징적 표현을 아예 이해 못한 거야? 이건 포기하는 감정에 대한 시야. 그게 어떻게 귀여울 수가 있는 거야? 저, 저도 그건 알아요. 제 말은 그 표현 방식 말이에요. 전 그냥 좋은 말을 하려고 한 건데. 예? 좋은 말을 하려고 노력해. <laughs> 야, 왜 이렇게 삐뚤어졌냐, 너? 어. 왜 이렇게 불편하냐? 두 가지 의견이 있습니다만, 흥. 내 의견을 듣고 싶은 거였다면 이걸 좋아하는 사람한테 물어봤겠지. 그리고 너만 빼고 다 좋아했거든. 사유리가 좋아했어. 그리고 종수. 그러니까 내가 친히 너에게 내 의견을 말했지. 우선 죄송해요. 말씀은 감사하지만 전 제 문제를 정하는데 엄청난 시간을 썼어요. 특별한 영감이 떠오르지 않는다면 바꾸지 않을 것 같아요. 으 어? 내가 새 멤버한테 관심 많대 그런 게 열중인 줄 몰랐네. 질투신이다. 나츠키 씨야말로 유리도 일어섰다. 종수 씨가 나츠키 씨 조언보다 제 조언을 더 좋아하셨다고 질투하시는 거 아니에요? 참나 내 조언을 좋아했는지 내 조언을 좋아했는지 내가 그걸 어떻게 알아? 내가 그렇게 잘났어? 제가 하는 짓마다 과학계 귀엽게 하고 다녔겠죠. <laughs> 싸운다. 다들 괜찮아? 있지 그거 알아? 난 누구처럼 종수가 나타나고 나서 마법같이 가슴이 뽕이었니? 저기 나츠키 그건 좀 너랑은 관련 없잖아. 모니카 씨는 상관없잖아요. <laughs> 싸우지 마 얘들아. 내가 옆에 있다는 걸 드디어 알아차린 두 명이 갑자기 날 바라보고 웃었다. 종수 씨, 나 나츠키 씨는 그냥 절 나쁜 사람으로 <laughs> 만들려고. 아니야. 유리가 먼저 시작했어. 미친. 시의 내용을 똑바로 전해야 할 수 있는 거야. 시험지처럼 계속 들여다봐야 이해할 수 있는 게 하는 게 아니라. 종수야, 쟤한테 설명 좀 해봐. 자, 잠깐만요. 언어에는 복잡하고 의미심장한 단어들이 있는 이유가 있어요. 근데 내가 이걸 왜 설명을 들어야 되냐? 음, 이해는 해줄게.
어, 유리가 내 시를 진지하게 받아들이게 하는 거로. 알겠어. 유리, 네? 유리, 진지하게 넌 글 쓰는데 재능이 있어. 그, 그런가요? 근데 있잖아. 문체가 복잡하건 간단하든 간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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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너가 좀 삐뚤어지긴 했어, 나츠키가. 음, 그만해, 그만. 그만 싸워, 얘들아. 나츠키는 주먹을 꽉 쥐었다. 결국 나츠키 편을 들어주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 어? 나는, 난 가끔 마음이 아플 땐 걷는 게 머리를 비우는 데 도움이 되더라. 사유리 그럴 필요까지. 아니? 할 거야. 지금 너희의 그 얼굴을 보는 것보다야 낫겠지. <gasps> 나츠키 빤스로 냈다. 아니야, 유리. 이상한 사람 취급받고 화난 사람은 어디 있겠어? 그게 평범한 거야. 이상하게 생각하는 거 그렇지 않아. 우. 알았어요, 믿을게요. 고마워요, 정수 씨는 정말 친절하시군요. 아, 알았어, 알았어. 믿어줄게. 자연산이라는 거지? 오케이. 음. 나츠키가 한 말 중에 뭐. 눈치가 없어, 씨발. <laughs> 전 차라도 끓이러 갈게요. 그래, 그럼. 좀 많이 끓여줄래? 다른 사람도 다 같이 먹게. 그, 그럴게요. 자, 그럼 슬슬 갈 시간인 것 같네. 서로의 시 공유한 거 다들 어땠어? 정말 재밌었어. 글쎄요, 같이 있었다고나 할까요? 괜찮았어, 뭐, 대체적으로. 종수는 어땠어? 그래, 나도 똑같았어. 모두가 얘기를 나눈다는 건 참 좋은 일이네. 좋아. 그렇다면 내일도 또 해볼까? 서로에게서 배운 점이 있었을 거라 생각해. 그럼 내시도 더 좋아지겠지? 집에 갈 준비는 됐어? 가자. 가자. 어, <laughs> 힘들다. 빨리 가자, 집으로. 사유리, 아까 일어난 일 말인데, 에, 뭐 말하는 거야? 있잖아, 유리랑 나츠키. 저런 일이 자주 일어나는 거야? 아니야. 저 둘이 저렇게 싸우는 거 처음 봐. 둘 다 되게 멋진 친구들이야. 저 혹시 저 둘이 싫다거나 하는 건 아니지? 아니야, 그렇진 않아. 어, 그냥 내 의견이 듣고 싶었을 뿐이야. 좋은 사이인 것처럼 보여서. 있지, 종수. 같은 동아리에서 시간 같이 보니까 정말 좋은 것 같아. 음, 음, 그건 나작스? 나작스?
나작스 냄새 나는데. 하, 사유리는 아직도 내가 어떤 상황에 부딪혀 있는지 모르는 것 같다. 아니 뭐 친구를 사귄다는 건 좋은 일이긴 한데 거기서 그만둬야 하는 걸까? 기다리면 미래는 와, 사유리. 그래, 그래. 한번 해보자. 또 시스로 시타임이다. 등등등등등등등등등등. 아, 쾌락. 묘지였죠? 통제 불가. 피. 텅 빈. 아, 전력. 재앙. 고통. 아, 속죄. 흉터.
여보세요.
무한한.
여보세요.
어, 누구십니까?
아, 저, 뭐야. 여기 쉽게 만다 해서 <laughs> 구경 왔는데?
네?
네?
뭐라고요?
아, 아니요, 아니요. 미연 씨 구경 왔어요.
아, 미연 씨 구경 오셨다고요?
네네네네.
네. 구, 구경하, 구경하시죠.
아, 네.
네.
아, 화면도 키워놔야지.
음, 공포, 고뇌, 운매.
화면도 키워놔야지.
좋아, 좋아. 하, 하루가 또 동아리 시간이 돌아왔다. 이 시간이 제일 힘들어. 클릭을 엄청 눌러야 돼. 안녕 정수. 야 사오리. 오늘 기분 좋아 보이네. 에헤헤. 그냥 내가 문예부 이상. 그렇구나. 그렇게 싱글벙글 하다기엔 꽤 간단한 이유인걸. 뭐 너는 간단한 거로도 기분이 좋아지곤 했으니까. 말이 나와서 말인데 나 배고 셔틀 라이프. 별로 놀랍지 않아. 이유가 있어. 한번 내 지갑을 볼까 사유리? 왜 갑자기? 딱히 이유는 없는데 그냥 갑자기 보고 싶었어. 얼마 있니?
빙 뜯네.
작은 동전 두 개? 이백 원이요?
이걸.
넌 항상 배고프잖아. 그럼 결론은 딱 하나. 와, 팩트로 때리는 거 봐, 씨발.